そこ、すげえ気持ちいいぜ。
おい、ゴロゴロ言い始めたぞ。気持ち悪い乗り物だな。
ニャータリーエンジンをバカにすんなよ。
하하하.
エンジン全開、かっ飛ぶぜ。
<laughs> 재밌어 보이네. 메멘토스 입고.
おお。
어, 와, 신기하다. 이야. 헐, 헐. 헐, 신기해. 우와. 이건 뭐야?
よし、宝箱。
오. 서바이벌 조끼. 서바이벌 조끼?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자동차 재밌겠는데? 와우. 하! 고양이가 물어뜯네? 아, 슬라임이다.
敵はさん体だ ぞ。
어, 뭐야. 아, 들켰나 보네?
疾風が弱点だ。
そうじゃない。
팡팡. 어? 설마? 와, 이거는 또,
次次。
鮮やかな勝利だ。
よし。
それじゃ行こっか。
이야오. 어, 여기서도 쓸 수 있네. 하하하. <laughs> 교통사고.
よし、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뭐야, 맨드레이크면 그냥 때려도 되잖아. 안 돼. 죽어.
外した。ジョーカーしっかりしろ。体力がまずい。よっしゃ、叩け。
さて。
シャドウ撃破だ。
메멘토스 재밌네.
さあ、
자, 회복하라. 자, 회복. 모르가나? 메디아? 달컹. 뭘 먹었지?
<laughs> 교통사고?
よし、こちらの 先生だ。
네, 디아, 디아, 디아. 아, 슬라임. 아, 얘 또 그거 쓸 것 같은데. 한 방에 못 죽이면 일단 방어.
それ、我が半身意を示せゾロ。
갈. 아, 아, 잘못 때렸잖아.
ペルソナカルメンパンダマトモト。
ざまあねえな。
총공격.
これで終わりだ。うちら最強じゃない？
빵. 역시 이쁘니.
さて、楽勝。
이건 뭐야?
大したことねえな。
이건가?
お
아, 이런 데구나. 잠깐만. 기다려.
うん、そうだな。
딴 데 좀 돌아보고 올게.
研ぎ澄ませ。
드리프트. 호. 아, 다음 층 가는 거네, 여기는 또. 와우. 아마라 신계같이 만들어놨는데, 이거?
研ぎ澄ませ。
여기밖에 없어. 고! 가자. 호.
ん？見える。
뭐 이거 말 걸 수... 아, 네네. 매니악스 다 했죠. 으아, 이거 생긴 거 봐. 극혐이다.
あんたがストーカー男ね。相手の気持ち考えたことないの？
あの女は俺のものなんだよ。俺のものをどう扱おうと俺の勝 手だろ。
누구 맘대로 네 거야.
俺だって物扱いされたんだ。同じことをやって何が悪い。
아하.
自分がやられたからって人を物扱いすんな。ふざけやがって。てめえみてえな迷惑野郎は改心させてやる。
俺より悪い奴はいくらでもいるだろう。そうだ、まだらめ。
마다라메?
俺から全てを奪ったあいつはいい。
まだらめ？何？
아.
構えろ。
아, 비슷한 캐릭터로 갖다 놨구나. 귀엽다.
後悔しても遅えぞ。
약간.
弱点は見当たらないな。
아, 그거랑은 또 다르게 해놨네? 뭐, 그러면, 타르카자로 쓰고, 오, 너도 타르카자니?
我が決意の証を見よ。
갈!
くらえ。
아기, 아, 잠깐만, 재워. 공각부터 한번 하고, 혹시 아플지도 모르니까. 망각도형. 오, 망각 좋아. 십, 십 회? 타르카자. 어, 좋아.
それ、我が半身。
차, 착,
ペルソナ。
아기,
いけ。パンサー、敵をよく見るんだ。
박치기. 이요.
ジョーカーかっこ
완료. 오, 경험치 좋아. 예.
よし、レベルアップ。よし。
미타마, 미타마.
熱い技じゃね えか。
아, 드디어 경험치 먹고 컸니? 하... <laughs> 나쁜 선생은 누구야 또? 하나 개심하면 계속 이어지는구나 이거?
ん？
いい。よーし。
집착진주. 호.
うーん。
나카노하라.
お、
호. 일단 경험치를 많이 주네.
すげえな。
심층 모나드나 아마라신계 같은 느낌.
なあ。
딱 저 바닥의 문양은 신, 저 아마라신계 방에 들어갔을 텐데. 어, 이건 또 뭐야?
さてと。
왜? 왜 나가야 돼? 여기 뭐 있어?
研ぎ澄ませ。
잠깐, 아까 먹은 게 아이템이 뭐지? 액세서리였는데 집착진주. 아, 상태 이상 망각무효네? 허허. 일단 나가고.
しゃあねえな。
マジで？
어, 들어올 때마다 계속 바뀐다? 괜찮네. 어어, 야야야야. 어, 야야야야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돌아라, 빨리. 오케이. 몸통 박치기! <laughs> 교통사고. 아, 뭐야.
よし、こちらの先 生だ。
얘는 또 자폭하는 애들이잖아. 될라나? 탁, 탁. 오케이.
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착착.
ジョーカー、体力やばい、注意しろ。
쪼로.
残りは一匹。
<clears throat> 쪼로.
ペルソナだ。我らの恐ろしさを味わえ。
총공격.
これで終わりだ。お掃除完了。
오케이.
うん。楽勝。大したことねえな。
저기 또 몹이 있는데? 몹 잡아야지. 경험치! 경험치! <clears throat> 아, 두 마리네. 오, 야야야, 야야야야. 뒤로 돌았니? 간다! 몸통 박치기! 아, 얘네밖에 안 나와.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
팡팡!
ジョーカー、体力やばい、注意しろ。
갈.
ふん、自分の実力が怖いな。
아이고, 잘못 눌렀다. 돌격. 빵!
敵を撃破。スカルもっとだ。
네, 십자배기가 좋더라고요. 저것만 주로 쓰고 있는데
動くんじゃねえぞ。
華麗にやっちゃ
쓸만하더라고요.
う。これで終わりだ。
초반 캐리 요원.
綺麗なバラにはトゲがあんの。
さて、手ごと。
사속 페르소나 만드는 것보다 저게 더 편하더라고요. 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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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야. 오케이. 자, 여기 하나 더 남았는데 몸통 박치기! 쟤네 너무 리얼하게 넘어져서 괜히 미안해.
こちらの先生だ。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오토.
응, 안 돼. 경험치 내놔.
マジ？は？ラスト一体行くぞ。
차.
うん、みんないい感じだったね。うん、ご苦労様。
아, 경험치도 짜다, 짜.
それじゃ行こっか。
아, 그렇죠. 페르소나에서 나온 거는 처음 보죠. 다 저기 진여신에서만 나와가지고.
何か。
어, 다음 층.
あれ？
오, 열차. 열차도 다니네?
そんな。行くぞ。
하하하. 가자, 빨리 가자. 다음, 다음 층. 이거 이렇게 건물에서 엘리베이터로 다니는 거 생각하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こっちだ。
레딧다이. 레딧다이랑 비슷하네. 여긴 좀 뭐야?
ん？うん。
그냥 벽이 아니다. 뭔데? 호. 신규 에어리어?
いいぞ。
なるほどな。
아.
いや、
안 돼. 나 더 들어갈 거야. 경험치 내놔. 안 돼. 안 돼. 아마라 신기해서 쫓겨나고 있다.
メメントスな。んで、最後に見たあの壁みてえのは何だったんだ？
詳しくはわからんが、だが大衆のパレスなら、大衆が我が輩らを信じたり受け入れたりすれば。
아.
なんでモルガナはあんな場所。どうも記憶がはっきりしないんだが、メメントスの奥がどうなってるのか、どうしても知りたいんだ。
아니, 본래 자기 사람 모양을 찾고 싶다면서 왜 또 바뀌었어?
どうしても？メメントスはみんなのパレスだが、同時に昔は鴨志田の城みたいな、あんな一人が支配するパレスなんてなかった。だから、歪みの大元であるメメントスを何とかできれば、我が輩のこの姿だって。
어... 메멘토스 끝에 포 보스가 아직도 살아있다던가.
モルガナも助けてほしかったんだね。
아니면 쓰리 봉인 장소가 있다던가.
手 駒が欲しかっただけだ。
そうか。
私、協力してあげるよ。
よろしく頼む。
ところで、モルガナってさ、男？もしかして。
자동차 아닙니까? 자동차?
それある。
ねえだろ。とも言い切れんがな。
<laughs>
言い切れよ。っていうか、男に決まってんだろ。だって我が輩は。
이 몸은
何？
いや、なんでもない。
달려있니? <laughs>
ともかく小物の改心はメメントスでできることがわか、目につく情報があったら実践練習のついでに対峙するのもあり。
他にめぼしいのはいなかったけどね。
글쎄요, 쿠마가 워낙 세서 지금 그 포에 여우도 넘을까 말까 할 텐데.
大物を改心させて怪盗団の名前を売れば、そんなもん山ほど書き込まれ。俺らの目的はあくまで大物だぜ。早く大物見つけねえ。
まずは試験を乗り切らないと。
勉強しねえと。
시험 시간? 자신만의 팰리스가 없는 작은 악인들을 개심시킬 때는 메멘토스가 문제가 됩니다. 네, 아직은 좀 고양이가 약하네요. 어, 다른 캐릭이다. 대신 능력상으로 쓸만하긴 하네. 어, 네가 틀렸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 <laughs>
どうした？なあ。
거기는 뭐야?
그니까 저기에 이제 그 옛 사에서 걔가 봉인되어 있는 데서 나온 게 악한 기운이 빠져나와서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마지막 보스 삐삐삐삐. 하, 나, 잠깐 뭐라고? 날씨가 안 좋은 날 뭐라고? <clears throat>
なあ。おい。
안 피곤한데.
さてと。
훔쳐봐라 멍청아. 스텔스 마케팅이겠지. 오. 왠지 엘리자베스가 땡땡땡땡을 못 잡아서 이번에 철철 넘친 것 같은데. 글쎄. 아이 뭐야. 얘는 왜 강제로 이래? 어, 알기로 오가 사 뒤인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여태까지 정보를 안 찾아보고 있었어가지고 한글판 나올 때까지 정보를 안 봐가지고.
はあ。
아, 왜 그렇게까지 하죠? 근데 아무래도 뭐 교복이나 이런 디엘씨도 연동돼 있는 거 보면 아마도 스토리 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얘는 칭찬해주는 타입이고요.
갈 이 렙?
よし。
아, 패시브가 없어, 이 렙? 아, 얘한테 메멘토스의 타겟을 얻을 수 있다?
はあ。
자라, 임마.
またね。
<clears throat>
おい。さてと。
홈쇼핑, 홈쇼핑. 아, 근데 이번에 홈쇼핑도 좀 약한 것 같아요. 시간의 타나카도 안 나오고. 홈쇼핑에 부금이 없다니. 네, 이번 홈쇼핑에는 부금이 없더라고요. 아, 법황, 법황 올라갈 게 있나?
<laughs>
아직 멀었네, 법황.
次は頼むぜ。いいか？
그쵸. 지네스도 없고. 이번에는 좀 그 메인이 될 만한 노래가 되는 애들이 없, 없는 것 같아요.
どんなご用だい？
물론 아직 진행이 안 돼서 안 나온 걸 수도 있긴 한데. 요!
ああ。診察室にどうぞ。はい。どれ？
가자기. <gasps> 금액 뭐 이렇게 비싸?
とっておきのやつ作ったから。
엄청 비싼디? 허허. 삼천, 삼천 원짜리 어떻게 써? 아우, 무서워서 못 써, 이거.
お大事に。
가야지. 다음에 봬요, 선생님. 법황. 음, 그렇지. 거기도 있긴 한데, 잠깐, 오늘이 일요일. 일요일이면, 저기, 시부야 가서, 네, 전투 중에는 못 쓰는 거죠. 끝나고는 사용 가능한. 녹즙 사야 돼, 녹즙. 녹즙.
いらっしゃい。
<gasps> 오천? 미친 거 아니야? 우엑. <laughs> 아, 뭐가 오르긴 오르네. 아, 매력이 오르는구나.
よし。
아, 매력이 오르네. <coughs> 자, 그러면 버거 하나 먹어보고, 오늘은 버거를 먹어봅시다. 센트럴. 버거. 너희의 그 특제 버거를 먹어주겠다. 한정 어스버거. 챌린지. 간다. 가게 안으로 들어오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손님의 계급은 삼 등 항해사입니다. 손님이 도전하실 것은 코멧버거입니다.
マジかよ。
<gasps> 햄버거 크기가 저거야? 네, 여기는 이제 돈 주고 스탯 올리더라고요. 좀 편해졌어요, 게임이.
さあ、それでは。
아, 삼십 분에 저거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하하, 저걸 들고 먹어? 양상추 한 개가 다 들어있는지 버거가 차갑게 식어있다.
我が輩からの提案だ。
와, 먹었어.
おい、ちょ、おめでとうございま
<laughs> 이 등 항해사 뺐지? 액세서리.
す。またお越しください。
다음엔 스탯 올리고 와야지 먹을 수 있겠네, 또.
なるほど。
예, 스탯. 올라간다, 스탯.
よし。
배짱이 올랐다. 오, 다른 것도 올라가네? 이야, 좋네. 오! 이야, 매력까지.
よし。
다 오르네? 이야, 짱인데?
帰るとするか。
와우.
구일. 구일, 구일, 구일. 아이고.
何それ。
아. 어우씨, 무서워. 캐릭터들이 다 눈이 없어.
大変そうだな。
음. 아, 그렇지. 모두의 팰리스니까.
あ、
어. 안녕. 왜?
あ、うん。
누가 또 스토커 짓을.